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전도서 11장 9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11장 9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아멘. 오늘은 여러분들과 청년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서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사십시오라는 제목으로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젊은 것만큼 좋은 것이 있을까 싶습니다. 젊다는 것은 내일이 있다는 것이요. 내일이 있다는 것은 실패하고 좌절하고 쓰러진다 해도 내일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것을 말해준다 볼 수 있습니다. 젊다는 것은 내일에 대한 꿈이 있다는 것이요. 활력이 있다는 것이요. 또한 미래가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젊다는 것은 힘과 용기와 패기가 있다는 것을 말해주기에 이를 통해 변화무쌍하게 도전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젊다는 것은 아직 과정 가운데 있는 존재이기에 실수를 한다 해도 이를 수정하고 보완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또한 그만큼 용서되어지고 이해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하지만 그만큼 젊은 것이 좋은 것이지만 그만큼 빨리 지나가는 것 또한 젊은 것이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젊은 것은 새벽의 모습과 같기에 어느 순간 즐기다 보면 중년과 노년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 젊은 것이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얘기하기를 공부를 하여도 또는 즐거움을 가져도 젊어서 행하라고 얘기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즉, 공부를 하던 즐거움을 갖던지 간에 젊은 시절에 하는 것이 가장 좋은 조건 가운데 가장 큰 만족감을 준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짧은 시간 가운데 젊음이 지나가듯이 이 젊은 시간 가운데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셨습니까? 그리고 그 시간을 지내고 있는 자들에게 여러분들은 먼저 보낸 분들로서 어떤 말씀을 전해주시고 계십니까? 물론 전과 다르게 돌아가고 있는 세상 가운데 이 땅의 젊은이들이 살아가는 환경과 상황은 여러분들이 생활하셨던 그 젊은 시절과는 조금은 다를 것입니다. 그래서 젊은 시절부터 연애를 포기하고 직업을 포기하고 결혼을 포기하는 등 모든 것을 포기하고 살아가는 세대가 지금의 젊은 세대인지 모릅니다.
하지만 아무리 세대가 바뀌고 상황이 바뀌어 전과 다르게 더욱더 어려워진 시대다 하여도 한 가지 변하지 않은 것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 우리는 누구든지 젊은 시절을 지나 중년과 노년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는 것이요. 그렇게 살아가는 가운데 속에 이런저런 희로애락을 느끼면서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물론 각자 살아가는 가운데 속에 출발이 다를 수가 있고 과정 가운데 혜택과 조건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는 것이요. 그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날 우리는 누구나 자신이 싫든 좋든 간에 하나님 앞에서 그 삶을 다시 돌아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어떤 삶을 살았던지 간에 우리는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는 것이요. 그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을 때 우리는 세상에서 받았던 그 어떤 혜택도 없는 상태에서 누구든지 공평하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의 말씀은 바로 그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 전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는 말씀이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추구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고 의미 있는 삶은 무엇인지 내 자신을 돌아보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의 말씀은 솔로몬이 노년에 이르러 자신의 생을 돌아보며 기록한 전도서의 말씀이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즉 모든 부귀영화와 즐거움, 성공을 맛본 자가 노년에 이르러 죽음을 코앞에 두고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젊은 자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9절에서 얘기하기를 솔로몬은 청년이여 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에 대해 우리는 누구든지 나이가 많고 적음을 따져서 젊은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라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젊은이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바로 나이가 많고 적음을 떠나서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고 아직 살아갈 날이 많이 남은 사람들을 말해준다는 것입니다. 즉 솔로몬은 나이가 어린 사람들을 얘기한 것이 아니라 아직 살아갈 날이 많이 남은 사람들을 가리키며 청년이여 라고 얘기하였던 것입니다. 뭐라고요? 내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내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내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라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솔로몬은 얘기하기를 너의 젊은 날을, 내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 날을 즐거워하라고 얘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네가 지금 살아가는 이 날을, 이 순간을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져야 되는 마음은 바로 즐거워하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마음을 가장 많이 품고 살아가고 있나 싶습니다.
즐거워하는 마음입니까? 아니면 기뻐하는 마음입니까? 아니, 이런 마음보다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하는 마음을 가장 많이 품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매일처럼 해야 할 일들과 꼭 이루어야 하는 일들 때문에 매 순간 고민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가운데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나 싶습니다. 미리 걱정하고 미리 염려하는 가운데 어떻게 하든지 간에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나 싶습니다. 옛날 중세 유럽에 콜레라가 한참 유행했을 때 일입니다. 하루는 한 농부가 마차를 몰고 성을 향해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느 한 부인이 나타나 혹시 성에 가는 길이라면 자신도 좀 태워줄 수 없냐고 부탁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이 농부 또한 큰 어려움이 없어 보여 이 부인을 태워주게 되었고, 그렇게 한참을 가다 보니 분위기가 좀 야릇하고 이상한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 그 부인을 보게 되니 글쎄 그 부인이 계속해서 소름 끼치는 묘한 웃음을 지으며 자신을 바라보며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이 농부는 이상한 낌새를 눈치채고 당신은 누구냐고 묻게 되었고, 이에 이 부인은 자신은 콜레라 여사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콜레라라는 병이 부인으로 변하여 마차에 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에 이 농부는 왜 자신의 마차에 탔냐고 물어보게 되었고, 그러자 콜레라 여사가 하는 말이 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죽이러 가기 위해서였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농부가 하는 말이 그렇다면 부인을 태워줄 수 없으니 지금 당장 내려달라고 요청하게 되었고, 이에 콜레라 여사 또한 하는 말이 지금 당장 날 태워주지 않으면 당신부터 죽이겠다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이 농부는 겁에 질려 그렇다면 당신을 성까지 태워줄 테니 5명만 죽이라고 요청하게 되었고, 이에 이 콜레라 여사 또한 이 요청을 받아들여 마차를 타고 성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성에 도착하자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1000명이 넘는 시체들이 성 앞에 즐비하게 놓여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농부는 화를 내며 부인, 5명만 죽이기로 약속했는데 왜 이리 많은 사람들이 죽어 있습니까? 라고 얘기하게 되었고, 이에 콜레라 여사가 하는 말이 나는 한 사람도 죽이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농부가 하는 말이 그렇다면 이 많은 사람들은 다 무엇이냐고 묻게 되었고, 그러자 콜레라 여사가 하는 말이 저 사람들은 내가 온다는 소식을 미리 듣고 겁먹어 죽은 사람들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병에 걸리기도 전에 겁에 질려서 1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벌써 죽었던 것입니다. 즉 염려와 근심 때문에 자신의 생명을 단축시키는 사람들의 모습을 풍자한 이야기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렇듯 우리들은 매순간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하는 가운데 살아간다 볼 수 있고, 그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들 중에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을 우리는 미리 걱정하고 염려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렇게 걱정하고 염려한다고 해서 그것이 이루어지거나 해결되어지는 것은 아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리라 라고 말이죠. 즉 내일 일을 미리 앞당겨서 걱정하기보다 그 일을 하나님께 맡김으로써 오늘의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걱정을 내려놓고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있기 때문이요. 그 하나님께 맡김으로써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얼만큼 의지하시고 얼만큼 믿으십니까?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것만큼 우리 안에 있는 염려와 근심도 작아질 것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만큼 우리의 삶 속에 기쁨과 충만함이 넘쳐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단순히 바람이 아닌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우러나는 모습일 것입니다. 즉 예배와 기도, 말씀을 통한 하나님과의 친밀한 그 관계가 신앙과 믿음으로 발전되어지게 되고, 그 신앙과 믿음은 염려와 걱정을 물러가게 하고 기쁨과 충만함을 불러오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사실을 잊지 마시고 매 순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서 오늘의 삶에 기쁨과 즐거움, 감사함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분들이 되시기를 두 손 모아 축원드립니다. 이어 솔로몬은 얘기하기를 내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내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살아있는 동안에 마음을 선하게 가짐으로써 그 선한 마음으로 원하는 일들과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살아있는 동안에 원하는 길들과 내 눈이 보는 대로 행하는 것을 욕망을 쫓아 쾌락과 향락에 빠지는 것으로 생각하곤 하는데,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바로 마음을 선하게 가짐으로써 그 선한 마음으로 행하는 것을 말해준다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선한 자에게는 선한 것이 보이고 선한 행동을 행하게 되듯이 솔로몬 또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살아있는 동안에 선한 마음을 가진 자로서 선한 행동을 행하라고 말하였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악한 것으로 채워져 있다면 우리의 말과 행동 그리고 보는 것 또한 악한 것을 쫓아 행하게 될 것이요, 우리의 마음이 선한 것으로 채워져 있다면 우리의 말과 행동, 보는 것 또한 선한 것을 쫓아 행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즉 누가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마음이 선하다면 우리는 누가 말하지 않아도 자발적으로 선행과 희생을 삶 가운데 속에서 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솔로몬은 이런 말을 하게 되는데 그 말은 듣는 이에 따라서 누군가에게는 겁이 되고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자신을 돌아보는 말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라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솔로몬은 말하기를 우리 모두 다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고 말한다는 것이요, 또한 그 앞에 서게 되었을 때 우리가 행한 모든 것들로 인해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해 준다는 것입니다. 심판을 받는다는 말이 듣는 이에 따라서 다양하게 들려질 것이라 믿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어떤 이에게는 징벌을 받는다는 의미로 겁이 들기도 하고 어떤 이에게는 하나님만이 아신다는 위로의 말씀으로 들려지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말은 그런 의미를 보다는 언젠가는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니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살으라는 것을 말해준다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면서 보고 계시니 지금의 삶 속에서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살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즉 어떤 미지의 세계로 선교를 떠나거나 사회에 몇 억을 기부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사람을 만날 때나 일을 할 때나 잠시 휴식을 가지면서 먼 산을 바라볼 때나 하나님 보시기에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살고 계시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어지는 전도서 12장 7절의 말씀처럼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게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엇을 보여줄 수가 있고 무엇도 후회하지 않을 수 있냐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삶이 모두 다 끝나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을 때 후회하지 않고 부끄럽지 않을 자신이 있냐는 것입니다. 이 말은 업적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당연히 구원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면, 그것이 올바른 믿음이라면 당연히 우리가 행하는 것들 또한 헛한 것들이거나 의미 없는 것들을 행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올바른 믿음이 있다면 그에 따른 마음이나 행동면에서 그에 대한 증거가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믿음 좋은 사람과 성품 좋은 사람 중에서 누가 좋냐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계신데 믿음이 좋으면 당연히 성품도 좋아야 하는 것입니다. 미국에 짐 엘리엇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휘튼 대학원을 수석으로 졸업하고 교수직을 보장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복음을 들어본 적도 없는 에콰도르의 아우카족으로 선교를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는 야만인들에게 무참히 살해를 당하게 됩니다. 그때 그의 나이는 겨우 28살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가 죽기 전 그의 일기장에는 다음과 같은 말이 있었는데 그 말은 아무리 붙잡아도 붙잡을 수 없는 헛된 것에 투자하지 말라. 영원히 빼앗기지 않는 영광을 위하여 투자하는 삶을 미련하다 하지 말라라고 기록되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미국의 침례교회 선교사 짐 엘리엇의 이야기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듯 짐 엘리엇 선교사가 헛된 것에 투자하기보다 영원히 빼앗기지 않는 것에 투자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내던졌던 것처럼 우리들 또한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은 지금 당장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신학교를 가고 선교를 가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 말은 이 험한 세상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로서 살아갈 때에 나의 욕심과 욕망대로 살아가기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조금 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만들어 가시라는 것입니다. 미국의 샌프란시스코 남부에 가면 꽃들이 많이 있는 로스 알토힐이라는 꽃마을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거리들마다 아주 아름다운 꽃들이 즐비하게 심겨져 있는데 이 마을에 꽃들이 심겨져 피게 된 이야기를 들자면 이렇다고 합니다. 아주 오래전 이 마을에는 요한이라는 우편 배달원이 있었는데 그는 매일같이 똑같은 자전거를 타고 항상 똑같은 길로 편지 왔어요, 소포 왔어요 라고 하며 우편물을 배달했다고 합니다. 그는 그렇게 15년 동안 쳇바퀴 같은 삶을 살다가 서서히 중년이 되면서 인생과 직업에 대한 회의와 위기를 느끼게 되었고, 그러던 중 이 우편 배달 일을 계속할 것인지 아니면 다른 일을 알아봐야 할 것인지, 알아본다면 어떤 일을 할 것인지 고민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그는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게 되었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그는 우편 배달 일을 계속하라는 말씀을 듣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는 이 일은 너무 지겹고 지루한데 어떻게 계속할 수 있냐고 묻게 되었고, 그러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 일을 계속하면서 보람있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냐고 생각해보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 문제를 가지고 또 기도하게 되었고, 그러던 중 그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은 우체부 가방 안에 꽃씨를 넣고 다니며 지나가는 곳마다 계속해서 꽃씨를 뿌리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물론 꽃씨를 뿌릴 때마다 어떤 것은 죽게 되고 어떤 것은 피기는 피지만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나서 피는 것이 당연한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이런 모습으로 인해 이 마을은 꽃마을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고 지금까지도 그렇게 전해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듯 생활 가운데 속에 자그마한 모습이 마을을 변화시키고 지금까지 그 명성이 이어오듯이 우리들의 삶 속 가운데 속에서도 욕심과 욕망을 쫓기보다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것을 행함으로써 지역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복된 분들이 되시기를 두 손 모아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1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그렇습니다. 9절의 내용을 강조해서 더붙이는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날은 금방 지나갈 것이니 그 날을 근심과 악으로 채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살아갈 날을 무엇으로 채웁니까? 그 해답은 바로 이어지는 12장 1절 상반절에 기록되어 있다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바로 12장 1절 상반절에 기록된 말씀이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살아가는 동안 항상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로서 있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다 언젠가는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기억하시면서 지금의 삶 속 가운데 속에 더욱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분들이 되시기를 두 손 모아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시는 분들로서 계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귀하시고 복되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솔로몬이 전한 메시지를 통해 하나님 만나는 그 순간까지 어떤 자로서 있어야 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자로서 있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마음이 선한 마음으로 가득 채워져 선한 행동만 하게 하시고 선한 것만 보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의 삶이 항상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듯 주님의 전에 나와 세상이 알 수 없는 귀한 가치의 삶을 살아갑니다. 이 삶을 세상은 몰라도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